로마 제멜리 병원에 입원 중인 프란치스코 교황이 병원 내 개인 경당에서 공동집전 미사를 봉헌했습니다. 지난 2월 14일 입원 이후 처음으로 공개된 교황의 사진이 포함되었습니다.
이민자로 미국에 정착해 가톨릭 고위성직자가 된 매니바르 주교가 이민자들이 미국을 더 나은 사회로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 캔자스주 위치타의 성 패트릭 성당이 심각한 훼손과 증오낙서 피해를 입었으며 이에 대한 연방 당국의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남가주 성바실 한인성당, 성아그네스 한인천주교회, 성요셉 한인천주교회, 성삼 한인천주교회, 대한장의사 제공입니다.
교황청 공보실은 3월 16일 저녁 프란치스코 교황이 기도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을 배포했습니다. 사진 속 교황은 휠체어에 앉아 흰색 제의와 영대를 착용한 채 제단이 십자가를 응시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교황이 매일 기도를 드리는 병원 10층 경당으로 건강이 다소 호전된 이후 꾸준히 찾고 있는 장소입니다. 그동안 전 세계 기자들과 대중들은 교황의 최근 모습을 담은 사진을 요청해왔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개된 사진은 교황이 입원하기 전 지난달 산타마르타 관저에서 스페인의 가우디움 엣 스페스 재단 관계자들을 접견하던 당시의 것이었습니다. 이후 교황을 직접 본 사람은 치료를 담당하는 의료진과 최측근 보좌진뿐이었으며 일반 대중은 3월 6일 성베드로 광장에서 열린 묵주기도 중 재생된 음성 메시지를 통해서만 교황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당시 교황은 병상에서 신자들에게 축복을 전하며 기도해준 것에 대한 감사를 표했습니다. 한편 이날 오전 제멜리 병원 앞 광장에는 유니세프와 이태리 각지에서 온 약 200명의 어린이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꽃과 풍선을 들고 교황을 향한 상징적인 포옹을 표현하며 병원 10층 창문을 바라보며 혹시나 교황이 모습을 드러내거나 깜짝 인사를 전해줄지 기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3월 16일 주일 저녁, 프란치스코 교황은 기도를 통해 다시 한번 자신의 존재를 드러냈습니다. 기도는 교황의 일상 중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며 이와 함께 휴식과 치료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황청 공보실에 따르면 교황은 약물 치료뿐만 아니라 호흡 치료와 물리치료를 지속적으로 받고 있으며 특히 물리치료로 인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날 교황은 외부 방문객을 받지 않았으며 일부 업무를 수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의료진은 교황의 건강 상태가 안정적이라고 보고하고 있지만 여전히 복잡한 임상적 상황 안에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교황의 건강 상태에 대한 공식 발표는 점점 줄어들고 있지만 교황청 공보실은 매일 기자들에게 교황의 건강 관련 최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병원에 머무르고 있는 동안에도 교황의 일상은 계속되고 있으며 입원 이후 전 세계에서 교황의 건강을 주시하는 언론사의 수가 700개 이상으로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3월 16일 주일 3종기도 메시지에서 현재 자신의 상황을 시련의 시기로 표현하며 지금 자신처럼 연약한 많은 형제자매들과 함께 기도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앞으로 교황의 건강이 어떻게 호전될지, 그리고 다시 성베드로 광장에서 신자들과 만나는 날이 언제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국 워싱턴 DC 대교구 보좌주교인 에벨리오 메니바르 주교는 자신이 이민자로서 미국에 정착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민자들이 미국 사회를 더욱 위대하게 만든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1990년 서류미비 이민자로 미국에 도착했으며 현재 워싱턴 대교구 최초의 엘살바도르 출신 주교로 20만 명 이상의 동포들이 거주하는 지역에서 사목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최근 EWTN 뉴스 인 뎁스와의 인터뷰에서 메니바르 주교는 이민자들이 미국 사회에 기여하고 있으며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 있다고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에 도착한 후 오랜 시간 동안 블루칼라 노동자로 일하면서도 성직자의 소명을 느꼈고 2004년 사제서품을 받았습니다. 이후 20년 가까이 워싱턴 지역에서 본당 신부로 봉직하다가 2022년 프란치스코 교황에 의해 보좌주교로 임명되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자신이 20세 때 미국에 와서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며 이 위대한 나라에 기여하고자 하는 큰 꿈을 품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미국에 세 차례나 입국을 시도한 끝에 로스앤젤레스에 도착했으며 서류 없이 국경을 넘은 것에 대해 자랑스럽지는 않지만 많은 이들이 선한 의도를 가지고 국경을 넘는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대부분의 이민자들은 고국에서 다른 선택지가 없어 목숨을 걸고 국경을 넘지만 미국에 정착한 후에는 각자의 재능과 노력으로 이 사회에 기여한다고 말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자신이 엘살바도르 내전 시기에 자라며 겪었던 혼란과 폭력을 회상했습니다. 주교는 1977년 시작된 내전 속에서 자랐으며 1982년에는 마을을 떠나야 했고 결국 1990년 미국으로 이주했다며 당시 엘살바도르에서는 많은 사제, 수도자, 교리교사들이 희생되었다고 회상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이민자의 길이 불확실성과 두려움으로 가득하지만 동시에 희망의 여정이기도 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과거에 청소, 건설, 페인트 작업 등 다양한 육체 노동을 하며 노동의 가치를 배웠다고 회고하며 자신의 과거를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그것이야말로 많은 사람들이 겪는 어려움을 이해할 수 있는 선물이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프란치스코 교황이 미국 주교들에게 보낸 편지를 언급하며 이민 문제를 논할 때 인간의 존엄성을 최우선으로 고려해야 한다는 교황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한편 미국 내 히스패닉 가톨릭 신자의 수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히스패닉 주교의 수는 상대적으로 적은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 메니바르 주교는 점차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목자가 신자들의 삶을 깊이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설명했습니다. 메니바르 주교는 이민자들이 추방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있는 것에 대해 사람들이 교회와 신앙을 통해 위로를 찾고 있고 누군가는 항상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 언제나 꺼지지 않는 희망의 빛이 존재한다는 말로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미국 캔자스주 위치타의 성 패트릭 성당이 심각한 훼손과 증오낙서 피해를 입었으며 이에 대한 연방 당국의 조사가 진행 중입니다. 지난 주말 위치타 경찰은 성 패트릭 성당 내부가 심각하게 훼손되었다는 신고를 받고 출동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3월 15일 오전 성당에서 발생한 절도 사건에 대한 신고를 받고 현장에 도착했으며 내부에서 조각상과 촛대, 유리 등이 파손된 상태로 발견되었습니다. 또한 벽에는 증오를 조장하는 낙서가 적혀 있었으며 미국 국기가 불에 타버린 흔적도 발견되었습니다. 성 패트릭 성당은 부속학교를 운영하고 있으며 주로 라틴계 신자들이 다니는 곳입니다. 위치타 경찰은 이번 사건을 심각하게 받아들이며 연방 단속국과 함께 본격적인 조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같은 주 일요일 새벽 2시 20분경 위치타에서 북쪽으로 100마일 떨어진 살린 카운티 출신의 용의자를 체포했습니다. 용의자의 신원은 공개되지 않았으며 현재 그는 절도, 종교시설 훼손, 재산 파괴 등의 혐의로 세지윅 카운티 교도소에 수감된 상태입니다. 한편 캔자스 가톨릭 협의회는 이번 사건의 피해 상황을 촬영한 사진을 소셜미디어에 공개하며 이를 증오범죄 현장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특히 파괴된 조각상 중 하나는 성 패트릭 성인의 모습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협의회는 성명에서 괴한이 성당에 침입해 신성한 공간을 심각하게 훼손했다며 벽에는 사탄 숭배와 관련된 웹사이트 주소가 적혀 있었고 이것이 바로 악의 얼굴이라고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피해 속에서도 신자들은 신앙을 지켜냈습니다. 주말 동안 미사는 성당이 아닌 부속학교 체육관에서 진행되었지만 성 패트릭데이를 기념하는 퍼레이드는 예정대로 열렸습니다. 현재 캔자스에서는 오는 3월 28일 토피카에 위치한 주 의사당에서 열릴 예정인 사탄 숭배 집회인 블랙 미사를 둘러싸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가톨릭 신자들은 이 행사의 취소를 촉구하는 청원을 진행 중이며 현재까지 약 4만 명이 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캔자스 가톨릭 협의회 측은 현재까지 이번 위치타 성당 훼손 사건과 예정된 사탄 숭배 행사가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증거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성 패트릭 성당에서 발견된 사탄 숭배 관련 웹사이트 주소가 이번 블랙 미사를 주최하는 단체와는 다른 곳을 가리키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블랙 미사를 주최하는 단체의 마이클 스튜어트는 최근 지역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번 행사가 권위에 대한 항의의 의미를 지닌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그는 주정부의 야외 개최 명령에도 불구하고 의사당 내부에서 행사를 강행할 것이라고 밝혔으며 십자가의 길을 조롱하는 퍼포먼스를 계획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현재 이번 사건에 대한 연방조사와 함께 가톨릭 신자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향후 어떤 조치가 취해질지 주목됩니다.
파티마의 세계사도직 미주평의회에서 주관하는 주님 탄생 예고대축일 봉헌미사 및 봉헌식이 3월 25일 오후 7시에 있습니다. 성바실 성당에서 진행되는 미사와 봉헌식은 김지환 지도신부의 집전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신자들의 참석을 부탁드립니다. 성삼 한인천주교회에서 아가페 수녀원을 위한 기금 모금 행사가 있습니다. 3월 15일과 16일 미사 전후로 수녀원에서 만든 과자와 파이, 성물이 판매되니 많은 분들이 구입에 참여해서 수녀원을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